1990년대 초 거리를 누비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그들은 단속반이라 불렸죠. 새벽에 트럭 소리와 함께 포스터는 떨어지고 음악은 멈췄습니다. 벽에 붙은 전단, 전봇대에 걸린 광고 하나하나가 그들의 일터였죠. 손끝엔 풀과 페인트가 묻어 있었고 눈빛엔 늘 긴장과 피로가 섞여 있었습니다. 그들은 도시의 질서를 지키는 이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 시절 음악에도 허락이 필요했습니다. 가사 한 줄, 표지 한 장까지 단속의 대상이었죠. 그들의 손끝에서 수많은 노래가 사라졌지만 그만큼 거리의 소리도 함께 사라졌습니다. 퇴근 후 단속반원은 혼자 라디오를 들었습니다. 낮에 압수했던 노래가 흘러나오면 그는 말없이 한숨을 내쉬었죠. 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. 자신이 지운 건 불법이 아니라 누군가의 하루였다는 걸. 이제는 사라진 이름 단속반. 그들이 걷던 거리는 여전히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. 질서를 지키던 그 손끝엔 시대의 온기가 남아 있었죠.